미쳤다. 와, 여러분들 진짜 대박이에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템이 미친듯이 나가는 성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생생한 후기와 판매 내역으로 증명된 장사 가이드북, 장사를 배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사 가이드북을 배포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참고하세요. 자, 여러분들 예전 무자본 장사일기 사두고 재료가 비싸서 푹 고아놓았던 이글아이 워리아머들을 드디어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보면 까먹고 있었던 바지주머니에서 돈이 생긴 기분이랄까? 빨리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성수기가 되면서 매물도 없고 전체적으로 템 가격이 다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사두고 냅뒀던 노작템들도 가격이 올라버렸는데, 여기서 꿀팁을 드리자면 장사에서 가장 좋은 시기는 템이 저렴한 비수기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성수기로 갈 때입니다. 이때가 템 자체만으로도 가격이 올라가는 거라 이익을 평소보다 더 많이 남길 수 있어요. 그렇다고 비수기 때 템을 무작정 많이 사기엔 아무래도 저번 환불 사태나 호응이 많이 떨어지는 여름방학 패치 등과 같은 리스크가 없지 않아 있겠죠. 그래서 그냥 본인 감당 가능한 선에서만 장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증, 제가 예전에 사뒀던 노작템들은 가격이 얼마나 올랐을까요? 시세를 보니 전체적으로 4천에서 6천 정도가 오른 것 같은데 한 10개 정도가 되니까 가만히 앉아서 한 6억 정도 벌은 것 같아요. 아이템 보는 와중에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 가격에 구매해주도록 할게요. 자, 요즘 매물 상태를 보시면 매물이 정말 많이 줄은 게 티가 나죠. 하지만 이렇게 매물을 잘 구할 수만 있다면 이득 보기도 그만큼 쉽다는 것입니다. 지금 slasher 3주급만 되어도 1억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강한 불 맛만 볼 거고요. 진짜 맛만 볼 거라 여러분은 가능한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100억을 모았잖아요. 그래서 맛을 좀 볼 수 있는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제가 자본이 없었을 땐 꿈도 못 꾸는 환불이었습니다. 자, 제발 3주급만 뜨자. 세기하고 미련 없이 보내주겠습니다. 자, 갑니다. 실패. 실패. 응, 망했어요. 43? 나쁘지 않은데? 요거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환불까지 마무리를 해주었고요. 오늘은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이 아이템들 토대는 나중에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럼 아이템들 빠르게 호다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포스도 해주고요. 아, 왜 실패? 아, 뭐야요? 뭐야? 이거 뭐야?
좋아요. 터지고 있어? 마력 9%인데 인장을 딱 까서 마력 12%가 따라란! 어? 야, 뭐야! 진짜 떴어! 자, 이렇게 토드를 모두 완성해 주었고요. 이거 모두 경매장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템 팔린 거 보이십니까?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여러분들 진짜 대박이에요. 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110억이 과연 얼마가 될까요? 와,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어센 셔츠가 팔리면서 노작으로 올려놓았던 슈트 3개 제외하고 오늘 모든 아이템이 팔렸습니다. 와, 여러분 이번 성수기 쭉쭉 달려보아요. 화이팅입니다.